삼분기 영업이익 삼십삼억 원을 기록하게 되면서 전년 대비로는 백삼십 퍼센트 넘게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해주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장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갤럭시향 카메라 모듈 공급이 증가하게 되면서 스마트폰 주문 실적을 기대한 상황인데 실적을 유의하게 되면서
자, 반갑고요. 자, 일단은 미국 증시가 또 사상 최대치를 또 최고치를 갱신하면서 또 마감이 되었다, 그죠?
네, 다음 종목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미국 증시는 잘 가고 있는데요.
엘케이바스는 금요일에 거래대금이 하반기 실적에 매출세가 나왔는데요.
우리 증시가 계속해서 디커플링 되는 것은 아무래도 선진국 쪽, 어, 그쪽으로의 그 자금 이동, 어, 머니 무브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점, 예, 그런 부분이 좀 먼저 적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엘피지 가격 상승으로 파생 상품 이익에서 호조가 이사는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하며 영업이익은 삼백오십이억 원을 기록하면서 전년 대비로는 삼십 퍼센트 반입된 실적이 나왔는데요.
자, 어쨌든 간에 우리 증시는 좀 미국과 디커플링 하고 있지만은 그래도 어, 주구장창 빠지지는 않을 것으로 좀 보고 있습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서 일단 수요가 좀 부진했고요. 에이피지 가격을 기대하게 되면서 파생 상품이 더 어려웠던 것이 삼 분기 실적 부진 원인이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반등도 나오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겠죠. 음, 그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삼 분기 실적은 좋지 않았습니다만은 목표 주가는 최근 백팔십이 만 원 되고 있는데요.
자, 압축 삼선의 종목 어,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당 유니티였고요.
노랑풍선 오늘 보도록 하고요.
두 번째는 신소재 장기 성장성을 확인한다는 게 이유였습니다.
해성 디에스 예, 보도록 하고, 그리고 하츠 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소 혼소 발전으로 복합 친환경 확대들을 진행이 되면서 수소 발전의 수주가 계속해서 있다라는 점도 바로 전망을 하고 있고요.
자, 일단 어, 뉴스들 한번 빠르게 한번 훑어보도록 하죠.
목표 주가 만 원 내렸습니다.
자, 일단 에스케이 바이오센서, 아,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가 국산 일 호 코로나 백신 눈앞에 다가왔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기존의 십이만 이천 원에서 십이만 원으로 하향. 네, 마지막 올드케미칼 보겠습니다. 올드케미칼은 최근에 주가가 안 좋은데요. 목표 주가 십오만 원 아쉬운 실적을 보여준 수소 혼소만 이라는 제목입니다.
화이자 코로나 치료 알약 입원 사망률 구십 퍼센트 낮추는 효과를 보였다.
삼 분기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전년 대비 이십일 퍼센트가 감소하게 되면서 어려운 실적이 났는데요.
자, 이것도 이제 그 저 화이자 백신에 의해서, 어, 이어서 화이자 치료제도 지금, 음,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시장의 기대치를 삼십오 퍼센트 못 미치는 수준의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자, 나노엔텍, 캐몬, 이수앱지스, 셀트리온그룹, 지매트릭스, 국전약품.
기존 시장에서 예상보다 빠르게 높아진 원가 부담에 가격이 증가하고 있었기 때문에 시중은 부진했다라고 설명을 해주고 있고요.
뭐 치료제는 일단 종목별로 조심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일단 많이는 안 드렸습니다.
다만 이런 상황 속에서도 내년 건설에 대한 부담이 계속 불거지기 때문에 매매가 약간 수소에 대한 어려움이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요.
자, 미국 일조 이천억짜리 어, 인프라 예산, 어, 하원 통과. 하원은 어차피 민주당이기 때문에 통과가 되는 걸로.
목표 주가를 기준으로 보게 되면 십만 원이나 하향 조정을 했습니다.
상원이 문제다, 그죠? 네.
기존의 사십오만 원에서 삼십이만 원으로 하향 조정을 투자의 있습니다.
어찌됐든 두산 밥캣과 진성 디와이 파워, 그리고 파이브지 그 통신 쪽, 예, 통신 인프라를 좀, 어, 강화시킨다라는 이야기, 그리고 원익 피엔이, 어, 전기차 충전소, 어, 확대시킨다라는 이야기도 나왔죠.
네, 오늘 아침 주식
어, 그래서 그런 쪽 한번 보도록 하고요. 아, 한국 수력 원자력, 원자력, 어, 원자원인가, 어, 어, 이쪽이 폴란드 신규 원전 수주에 총력을 기울이겠다.
네, 삼 부 나왔습니다. 오늘장 양시장 보합권 정도 보면서 출발을 예정입니다.
폴란드 산업계와 엠오유 체결이다 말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많이 벗어나긴 했지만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원전이 저번 주에 좀 피크를 쳤기 때문에 오늘은 좀 눌리는 구간에서 매수 접근, 한전 케이피에스 눌릴 때 추가 매수 생각하시고요.
현재 정프로에서도 약간 일 퍼센트 정도 안팎으로 칠천 칠백 원 정도 선했습니다. 삼성전기가 매도적으로 지난 금요일에 영 점 오 퍼센트 정도 밀렸었는데 회복의 예정입니다.
어, 비중이 충분하다 이러면 일단 기다립니다. 자, 하룻밤 사이에 십억 원어치 팔렸답니다. 여성 패션 화려한 겨울이다.
이어서 여전히 삼성전자 하향 구간, 목표는 삼성전자 하향 첫 보게 되면 오 하향하면서 출발을 대기하고
태평양물산, 한섬, 에프엔에프, 영원무역, 현대백화점, 그리고 코엘패션 보도록 합니다.
자, 국가 미래교육 달렸다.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칠 퍼센트 정도 하락해주고 오늘 코스닥 내놓고 있습니다.
선진국 학교부터 정상화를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현재는 영 점 일팔 퍼센트의 하락으로 구백구십구 점 칠이팔 원 출발 대기합니다.
자, 우리나라는 지금 학원과 비상입니다. 지금, 어, 단대부고에서 한 열네 명이 코로나 확진자가 나오고요.
지난 금요일에 주가가 천오십삼 점 오 퍼센트였고요.
학원들도 지금 난리라는 이야기도 있죠.
그리고 또 그동안에 한 사 거래일 정도 겹쳐지는 됐었는데 오늘장 한 자릿수 다시금 그래도 양성에서 출발을 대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반도체 장비 공급 부족에 삼성 에스케이팹 증설 비상이다. 반도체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자, 펄어비스는 미국 메타, 메타버스 기업 하이퍼리얼에 삼백만 달러를 투자한다.
이번엔 지수의 움직임 보겠습니다. 지수도 최근간에 적절하게 전반적인 지수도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요.
중국 증시도 메타버스 열풍에 지금 쌓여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오늘 종목군들 우선 눈에 띕니다. 피엔티넷하고 코프라 이 두 종목의 갭상승 출발을 오늘부터 출발을 준비하고 있는데 또 피엔티넷 같은 경우는 이 최신 콘텐츠 제공에 관해서 유료화를 걸러내는 이런 종목으로 분류가 되고 있고요.
메타버스 관련주 계속 보도록 하고 우리는, 어, 코세스, 어, 주목합니다. 자, 부동산 규제 풀겠다는 윤석열, 공급 확대 규제 완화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리모델링, 어, 그리고 주택, 중소형 건설사 보도록 합니다.
어, 코스닥에서는 뭐 뚜렷하게 나온 건 없는데 일단은 코스닥에서는 현재 영 점 오팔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긴 합니다.
한류가 관심 폭발이다. 외국인 관광객 한 해 삼천만 명까지 늘어날 수도 있다.
그리고 코프라는 좀 더 컸어요.
자, 여행 관련주하고 카지노, 항공주 보도록 하고요.
지난 주말이었습니다. 드디어 케이재상 종목이 상한가가 들어갔는데요.
마그네슘 백 퍼센트, 텅스텐은 구십사 퍼센트 의존이다.
이 종목도 상한가 갔던 십칠 퍼센트 정도 갭상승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중국이 틀어막으면 국내 산업은 스톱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밖의 종목군들은 지난주 상한가였습니다.
알루미늄 관련주하고 텅스텐 관련주, 마그네슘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갭상승 지수에는 국민연금 갭상대였고요.
자, 농업용 요소 가격도, 어, 세네 배 급등이다.
여기서 국민연금의 갭상승 윤석열 전 후보가 어, 확정이 됐습니다.
어, 비료 일 인당 구매 제한이다. 요소수 매점 매석하면은 삼 년 이하의 징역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종목군 관리 모두 했는데 아직까지 또 소식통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요소수 관련 보도록 하고요. 이차전지 배터리 관련한 종목들 또 같이 보도록 합니다.
뭐 아이디기능이라든지 이런 자녀 교육 관련된 종목군들 그리고 계속해서 또 윤석열 후보가 이야기를 하는 그런 종목 가운데 하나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삼십 초 뒤면은 정규시장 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음, 그 밖의 종목군들 엔에스가 또 최대주주 변경 소식이 있습니다.
컨센서스 마이너스네.
뭐 코프라라든지 엔에스 이런 종목군들 최대주주 변경 최근 들어서 나오면서 주가에도 영향을 받고 있는데요. 최대주주가 원익홀딩스로 바뀌었습니다. 베네스 현재는 십일 퍼센트 정도 갭상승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국내 화이자 쪽에서 이 경구용 치료제와 관련된 부분들이
수익을 네 배로 토마토 스탁론. 토마토 스탁론에서 증시개장을 알려드립니다.
십일월 팔일 월요일 국내 증시 문이 열렸습니다. 이번 한 주 동안에도 크게 뭐 지수의 방향성에 대한 예측이 나오지는 않은 상황이고요. 그래서 실적 발표라든지 일정들 이런 부분들 꼼꼼한 점검 필요해 보입니다.
자, 장 시작이 되었고요.
어느덧 실적 발표도 어, 후반기로 지금 접어들었습니다.
자, 어, 보합 출발이고요.
거의 뭐 끝무렵이고요. 특히나 소비재 쪽으로 이제 실적의 바통이 넘어갔습니다.
그다음에 유니드는 계속 빠지네.
오늘장에서 씨제이제일제당이라든지 아니면 뭐 현대디파트, 현대그린푸드 이런 종목군들 실적 발표 예고돼 있고요.
<clears throat>
오늘 신규 상장 한 종목 있습니다.
자, 돈 들어오는 거 봅니다.
지니어스라고 모바일 검사에서 음, 진료세포, 의료세포 이런 서비스하는 출금이나 뭐 이런 쪽 설명하실 거예요.
강원랜드 쪽이 돈 들어오고, 카지노 쪽하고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지케이엘, 예, 그리고 롯데, 예, 관광개발,
관련된 업체로 보시면 될 텐데 아이피오 당시에도 그다지 흐름이 되지를 않아가지고 오늘장 비교적 잠, 잠잠하게 동시간대 보냈고 본장 시작했으니 하나 둘씩 체크해 보겠습니다.
예, 다 올라오네요. 음. 자, 카지노 관련주 롯데관광개발, 예, 매수.
네, 지금 보시죠. 나스닥이 어제는 마이너스로 출발을 하네요. 동시호가 때도 힘을 주지를 못해가지고 본장 시작하니까 바로 파란불 들어옵니다.
요거 스윙 매수로 접근하시고요.
코스피는 전일 대비 그래도 영 점 사 퍼센트 정도 밀립니다.
어, 만 구천백 원으로 접근합니다.
십 포인트 넘게 밀리면서 이천구백오십칠 점 오오 포인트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항공주 대한항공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진에어, 어, 항공주도 올라온다, 그죠?
현재 오 거래일 연속해서 하락세 이어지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시아나 항공, 아, 다시 올라오네.
이천구백오십 선 라인 보시는 분들도 많던데 지금 결국에는 밀려 내려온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항공주 보도록 하고요. 씨제이 씨지브이 쪽 하고요. 위드 코로나 관련주 씨제이 이엔엠이라든가 어, 이런 쪽 어, 같이 보도록 합니다.
천구백구십 선으로 버티려 올라가면 시월 달에 저점이 이천구백오십 그 이천구백 선 라인을 보였거든요.
노랑풍선.
참고해서 보시면 좋겠네요.
음.
다음은 코스닥입니다. 코스닥도 결국에는 밀려 내려갑니다. 낙관권 정도로 천 포인트 밑돌고 있고요. 현재는 전일 대비 영 점 삼삼 퍼센트 하락한 구백구십칠 포인트 선 기록하면서 벌써 사 거래 연속해서 밀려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휴켐스 올라오고요. 어, 강원랜드.
뭐 미국과만 무슨 디커플링 되는 게 아니라요.
휴켐스하고 그 케이지케미칼, 예, 케이지케미칼, 케이지케미칼.
뭐 프랑스 짝크 같은 경우도 칠천 원 넘어서고 이렇게 다른 국채도 대체적인데 우리의 소외 현상이 굉장히 뚜렷해지고 또 점차 줄어들고 있습니다.
어, 질문 어떤 거요? 아, 이노엔. 어, 이노엔 추가 매수 하세요. 이게, 예, 담아놓으세요.
수급 주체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어, 다시 올라올 거예요.
오늘 수급 주체별로도 흐름이 좋지가 않네요.
자, 위지윅 스튜디오.
시간표로 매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뭐, 일, 뭐 이노엔은 요 정도가 다 빠지는 걸 거예요.
어제부터 보시면은 외국인 쪽에서 매도 물량이 백십칠억 원입니다.
예.
기관 쪽에서 오백육십억 팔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팜스토리 사료 쪽,
개인 쪽에서 칠백억 정도 소화하고 있고요. 다음 코스닥으로 넘어가 보시죠.
어, 한일사료, 어, 한일사료 요거 단타,
코스닥에서 외국인이 매도로 전환이 됐습니다. 외국인 매도 전환 칠 거래일 만에 나오게 됐고요. 현재 매도 물량은 백육십삼억 원, 기관 쪽에서 칠십억 개인 쪽에서 이백오십억 정도 소화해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단타로 접근하시고, 이공이공, 이공이오
프로그램 동향 넘어가 보겠습니다.
사료 쪽 보도록 하고, 어, 그 다음에 아난티 쪽 올라오고요.
프로그램 동향도 안 좋습니다. 코스피에서는 차익 비차익 거래 매도가 매도 우위가 나타난 가운데 전체적으로는 백육십칠억 원 매도 물량이 소비되고 있고요.
아난티 신원이라든가 영원무역의, 음, 그 다음에 아, 태평양물산,
코스닥 쪽으로 와보더라도 비차익 거래 백삼십억 정도 중심으로 이렇게 물량이 소비되는데 전체적으로도 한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한섬, 한섬, 한섬은 스윙 쪽으로 접근하죠.
지금 팝니다. 매도 우위입니다. 순매도입니다. 계속해서 이런 말씀만 드렸던 것 같아요. 오늘 전체적으로 외국인 기관이 사는 가운데 외인만 물량을 소화해주고 있는 후반 모습입니다.
스윙 매수 쪽으로 접근하시고 사만 이천삼백오십 원으로 접근.
다음은 업종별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효성 오엠비 올라온다, 그죠?
오늘 대부분의 업종이 하락하고 있습니다.
효성 오엠비 <clears throat> 우리기술 투자.
가장 큰 쪽 은행 섹터고요. 카카오뱅크가 오 퍼센트 가깝게 밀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요건 비덴트라든가, 어, 비덴트라든가 위지트
이번 주에 카카오뱅크를 열고 고액 팝니다. 그래서 이와 관련된 소식들을 계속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런 쪽 하고요. 같이 보면 될 것 같고, 어, 코인주도 같이 올라온다, 그죠?
그래서 우려 어, 섞인 목소리 나오고 있습니다.
자, 노랑풍선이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온다, 그죠?
이에 대한 주가도 그대로 반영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참 좋은 여행 육 퍼센트,
다음으로는 음, 의약품 섹터도 안 좋네요.
모두투어의 하나투어, 어, 여행주, 어, 상당히 강세고요.
코스피가 사 퍼센트 가깝게 밀리니까요. 변비치료제 폴라빗이 성과를 내고 있는 가운데 국내 업체들은 뭐 하는 것인가, 이런 기대들을 보면서 주가에도 흐름이 좌우됩니다.
어, 케이지케미칼 코리아센터 벽산도 올라오고, 어, 코세스 어떻게 됐어요?
대표적으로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 지금 구 퍼센트에 가까운 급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합이고 여전히. 휴마시스,
여기에다가 씨엠오 쪽도 그렇네요. 셀트리온, 삼성바이오로직스 나란히 삼 퍼센트 정도 약세 흐름을 보이면서 업종지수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휴마시스, 엑세스바이오, 시젠이라든가 지난 킨트는 다 안 좋네요. 엔에스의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 이앤드디, 어, 그리고 코윈테크, 어, 왔다 갔다 합니다.
의료장비에서 철강금속 쪽, 비금속 섹터, 비금속 정밀품으로 일에서 삼 퍼센트 정도 비교적 깊게 낙폭이 형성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다음으로는 버지니 섹터 보겠습니다. 오늘장 그나마 나은 쪽은 물속창고인데 항공 섹터가 버텼습니다.
남해 화학 쪽, 어, 대원화성하고 에코캡,
Reopening, with 코로나 이 키워드 기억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에코캡 쪽하고요. 어, 그리고 우신시스템 쪽이 일 점 삼, 예, 좀 올라와야 될 텐데요.
음, 먹는 치료제, 경구용 치료제가 사업의 흐름 그리고 또 주가의 흐름, 주식 투자를 바꿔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reopening, with 코로나 이쪽으로는 좀 강한 움직임이고요.
호텔 위드 코로나가 좀 많다, 그죠? 예, 위드 코로나 노랑풍선 하체도 좀 올라오고.
기존의 경구용 치료제 개발하는 업체들, 제약 바이오 섹터 이쪽으로는 충격 하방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우리기술투자 비덴트, 음.
업종지수 좀 살펴봤고요. 다음으로는 경기가스 섹터도 칠과 삼천권 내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데 탄력이 강하지는 않다는 점 확인됩니다.
위즈커프의,
이어서 시가총액 상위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시총 상위주들도 대체로 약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장에서는 하락 종목이 좀 더 많은 상황이고요. 음, 그 중에서도 제약바이오 섹터 낙폭이 좀 깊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삼성바이오로직스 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하면서 팔십삼만 원권 기록하고 있고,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아, 많이 밀리네요. 사 퍼센트 가깝게 밀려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강 엠엔티, 남해 화학 올라오고, 어, 갤럭시아, 갤럭시아 머니트리 요거 올라오면은 효성 아이티엑스 봐야 됩니다.
음, 오늘 이렇게 제약바이오 두 종목이 시총 상위에서는 낙폭이 좀 큰 흐름을 보였고요. 나머지 쪽도 뭐 카카오가 한 이 퍼센트 정도 밀리고 있습니다. 데이터 같은 경우는 강보합 분위기로 기타 두 종목의 희비는 다소 엇갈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거 같이 봐야 될 것 같고요. 쎄미시스코, 모두투어, 쎄미시스코 전기차 관련주다, 그죠?
이어서 세부 섹터 넘어가겠습니다.
예.
반면 코스닥에서는 상승 종목도 꽤 나타나고 있는데요. 음, 하락 종목 먼저 좀 보시면은 아, 섹터가 같아도 종목별로 많이 다르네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사 퍼센트 정도 밀려 내려가고 있고요. 개인 쪽에서는 카카오게임즈가 사 퍼센트 정도 하락하는데 또 펄어비스는 오름세 나타내고 있습니다.
하츠, 하츠.
셀트리온 지에스도 동반해서 안 좋습니다.
효성 오엠비,
셀트리온 제약도 삼 퍼센트 넘게 밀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어, 경농이라든가 그 다음에 조비라든가, 어, 이런 쪽도 같이 올라온다, 그죠?
시가총액 십칠 위 씨젠이엔엠도 사 퍼센트 정도 밀려 내려가는 흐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자면은 오늘 장에서는 상승 종목보다 하락 종목의 개수가 훨씬 더 많은 상황입니다.
예, 삼강이 올라오고요.
삼분의 이 정도 밀려 내려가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두 분의 시각으로 종목군 좀 분석해 보겠습니다. 김민준 전문가님 어떤 쪽 보세요?
네, 어, reopening 관련주보다는 오늘 인프라 오늘 투자 소식이 있었는데 거기에 좀 반응을 하고 있어서 어, 건설기계 쪽을 좀 보고 있습니다. 오늘 건설기계 쪽을 좀 보고 있는데 장중에 지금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습니다만은 어, 두산밥 같은 경우가 지금 시가 시작해서 육 퍼센트대 상승이 있었고요. 현재 지금 이 점 칠팔 퍼센트대를 어, 달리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제 두 가지 종목을 좀 말씀드렸는데 간단히 현대건설기계, 현대건설기계도 오늘 일 점 오 퍼센트대 이 점 칠칠 정도 상승폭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코리아 센터, <clears throat> 파라다이스, 파라다이스, 강원랜드.
역시나 뭐 실적보다는 인프라 투자에 맞춰 좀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저기 저 뭐야 다 그거다, 그죠? 어.
바닥 구간을 상당히 오래 좀 만들었었습니다.
위드 코로나의 그 치료제, 화이자 치료제 관련한
현대건설 두산밥캣, 두산밥캣 같은 경우는 뭐 삼만 칠천 원 정도 바닥 구간 오랜 기간 좀 횡보를 했는데, 여기서 주가가 뭐 전반기 때처럼 크게 뭐 오만 원, 육만 원 이렇게 가기는 좀 어렵다고 보여지고, 단지 실적 대비 주가가 싼 거 이렇게 투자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달렸기 때문에 또 호재 소식이 나올 때마다 주가는 조금 더 리바운드 반응하는 현재 삼 퍼센트 좀 달려가고 있고, 이 반면에 뭐 이제 굴삭기 쪽에 이제 리어크 쪽을 좀, 좀 보시게 되면 진성 같은데, 여기는 크게 뭐 오늘 제가 봤을 때 반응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관련주로 보면 될 것 같아요. 갤럭시에 너랑 풍선 참 좋은 여행, 모두 투어, 하나 투어, 세중도 있는데 음, <clears throat> 요거는 좀 거시기 하네요. 자, 롯데관광, 에, 요거 요 저기 저 현재가 매수 아 현재가 매수 아니고 어 얼마였어요?
뭐 육 퍼센트 상승이 있긴 있었는데 주가는 뭐 급상승으로 키워서 키워보는 모습이고, 음봉 윗꼬리가 지금 달려 있습니다.
어 백 원, 만 구천이백 원 정도로 왔어요. 아, 에스엠하고요, 와이지 엔터테인먼트, 아, 이 엔터주도 같이 올라온다, 그죠?
거의 뭐 갭 메꾸기를 좀 들어가지 않을까.
하이브 쪽,
디와이파워도 좀 보시게 되면 뭐 이 기업들이 상당히 실적들은 나쁘지 않은 편인데 굴삭기 쪽이 워낙 포커싱 좀 돼 있다 보니까 이 부분은 유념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올라오고요. 자, 에스엠 쪽,
오늘 주가는 뭐 주가 시장의 주가는 뭐 반응이 어, 제가 봤을 때는 단기적으로 리바운드 과정에 매매 관점으로 충분히 좋은 방법이지 않겠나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에스엠 요거 스윙 매수 접근하시고요. 칠팔공공공 칠만 팔천 원으로 하세요. 칠만 팔천 원. 에스와이지케이엘, 엘엔에프, 엘엔에프 세로닉스 빠지고,
네. 이어서 최원재 전문가님 어떤 종목이세요?
역시 reopening 관련주들을 좀 보고 있는데요.
코, 코인테크는 빠지고, 예.
보면은 뭐 전반적으로 뭐 조, 종목 좋은 습니다.
이차전지도 대체적으로 빠진다, 그죠?
뭐 항공주, 여행주, 뭐 지금 신세계, 관련주, 그다음에 카지노 관련주 다 좋은 모습 보이는데 특히 여행주들이 조금 강한 것 같습니다.
음. 에, 지케이엘이 보이고 있고요. 허허.
지금 모두투어 같은 경우에 음, 지금 약 오, 이 퍼센트가량 상승하고 있고요.
자연과 환경, 어, 벽산하고 뭐 이런 것들, 삼부토건이라든가 뭐 이런 쪽인데, 아, 삼표 시멘트, 어, 이것도 음봉 떨어지고요.
노랑풍선도 뭐 노랑풍선도 약 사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습니다. 뭐 전반적으로 지금 여행주가 지금 좀 초강세인데요. 지금 미국 시장에서도 결국에는 여행주들이 다 육 퍼센트 이상씩 급등하는 바람에 지금 오늘 우리 시장도 같은 영향을 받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어, 경동보일러, 경동나비엔, 경동나비엔, 경동나비엔 요거 그 스윙으로 어, 접근,
지금 여행주들 같은 경우는 지금 그리고 지금 이게 좀 뉴스 보니까 지금 해외여행 계획하고 있는 분들이 상당 부분 좀 많은 것으로 좀, 어, 지금 결과, 신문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스윙 매수로 육구일공공으로 엠스넥스 보이고, 원익큐브, <clears throat> 에이스테크, 요거 케이엠더블유 쪽 하고요.
음, 그렇게 본다면 여행주들은 앞으로 조금씩 차츰씩 돌아설 것으로 보이는데, 다만 이게 있습니다. 지금 여행주들이 어떻게 보면 수요가 좀 늘려가면은 패키지 상품을 좀 늘려가야 되는데, 지금 우리나라에 지금 그 팬데믹 이전서부터 많이 패키지 상품들이 좀 많이 어떻게 보면은 많이 좀 축소가 됐는데, 근데 그런 사람들이 이제 value 쪽으로 많이 선호하죠.
통신 쪽이다, 그죠? 어이 솔루션하고 이제 알에프에이치아이씨 이런 쪽, 이런 쪽도 좀 올라올 것 같은데요. 어, 단발성이다, 그죠?
그렇게 본다면은 패키지 상품의 활성화가 앞으로 좀 돼야지 여행주들이 좀 더 주가의 상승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에이스테크, 예, 그 다음에 그 아까 원익 피엔이 쪽, 요쪽이 오히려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여행주는 일정 부분 지금 계속적으로 어느 정도는 저는 좀 좋게 보고는 있습니다.
요 인프라 관련해 가지고 요거는 어, 스윙 매수 접근으로 접근합니다.
지금 워낙 지금 실적이 좀 최악이었고 그다지 뭐 코로나 국면에서 실적이 작년에 상당히 좀 벗어났고 좀 그런 것 같아서 음, 저는 차츰 여행주들도 좀 관심을 좀 이번에 좀 갖는 게 좋지 않겠느냐.
어, 삼사칠오공 매수로 접근. 오케이. 하나투어와 심텍이 보이고 있고요.
지금 역시 근데 저는 최호주로는 노랑풍선이라든가 삼보여행 좀 차라리 그쪽이 좀 좋지 않겠느냐.
<clears throat> 자, 하나투어, 신원도, 신원 이것도 저 위드 코로나 섬유 의복 쪽으로 봐야 됩니다.
그 선에서 플러스 매집주들은 좀 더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대북주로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음, 여행주 그러면 항공주도 한번 볼까요? 김윤 전문가님 항공주에 대한 시각 어떠세요?
네, 저는 한번 정리 좀 해드렸었는데, 어, 예전같이 뭐 진에어라든가 엘씨씨 쪽은 보고 있지는 않고요.
오 퍼센트.
어, 이게 여행주의 이제 전반적인 섹터 반등 좋을 거라는 어, 이런 기대감.
어, 한섬이나 영원무역, 어, 한섬 쪽이 안 올라왔네요, 의외로.
그리고 이제 실적 수준의 어떤 뭐 가격 조정, 기대 조정 마무리 단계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만간 이제 선별화가 진행될 텐데 제가 봤을 때 엘씨씨 쪽은 별로인 것 같아요.
음, 한섬 요거, 요거 스윙 매수, 네, 매수 접근하시고 사만 이천오백 원.
어, 이제 자본 잠식 부분을 해결하는 어떤 단계인 것 같아요. 어, 역시나 지분율은 의미가 있는 대한항공이나 아시아나항공이 될 것 같고요.
아까 사만 이천삼백오십 원인데 오백 원으로 좀 올리세요.
대한항공 주가는 삼 점 삼 퍼센트대, 아시아나항공은 일 점 일 퍼센트대 상승하고 거의 이제 무릎 안착 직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심텍의 일진 머티리얼즈, 이차전지 쪽 일진 머티리얼즈,
차라리 연말로 좀 가고 내년에 가는 걸 보게 되면 엘씨씨, 어, 저는 최근에 그렇습니다.
이엔더디는 어떻게 됐나요?
엉덩이가 좀 무거운 주식들 차라리 기업의 내림대가 있는 종목들이 조금은 낫겠다.
씨아이에스,
우리가 지금 내년 유월에 이제 칠월에 금리 인상이 예상되는데 거기까지는 여력이 좀 남아 있습니다.
씨아이에스가 보이고, 코스모 신소재, 코스모 화학, 엘엔에프 이 점 칠, 세로닉스, 세로닉스 스윙 매수,
다들 아시겠지만 지금 뭐 연말 배당 앞두고 주가가 등락 과정을 거치는 것은 그게 문제인 것 같고요. 향후에 내가 과연 그때까지 보유했을 때 주가가 얼마만큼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엘씨씨 쪽보다는 안정적으로 어, 화물 쪽이 좀 방향 아시아나항공.
스윙 매수 삼만 오천삼백오십 원으로 접근.
네.
해운 쪽이 보이고, 대덕전자, 예.
오늘은 확실히 좀 플로우 시세라는 키워드가 reopening 관련된 종목이 상승이 됐다면은 지금 제약바이오가 여기저기 좀 공세를 맞고 있습니다.
케이씨텍이 일 점 구구, 위메이드, 에코프로, 그 다음에 화학 쪽 하고요.
낙폭이 깊게 나타나고 있고요. 어, 의약품 업종지수 사 퍼센트 정도까지 밀리고 있습니다.
어, 휴켐스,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지금 십 퍼센트 가까운 등락입니다.
후성, 어, 케이지케미칼,
이십삼만 이천오백 원권 기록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한국비엔씨가 또 많이 밀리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롯데정밀화학.
이 점 삼 퍼센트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만 이천 원권 나타내는 과거에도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고, 뭐 신풍제약도 구 퍼센트, 신풍제약 상하, 어, 신고가네요.
옛날에 그 삼성테크윈이었, 아, 삼성정밀화학이었는데요. 대주전자가 보이고 있고요. 음, 텍스트의 후성, 원익 피앤이, 엘엔에프, 조이시티 어떻게 됐어요?
그리고 셀트리온도 사 점 오 퍼센트, 셀트리온은 지금 이십만 원권 돌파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다.
백 원 플러스, 쎄미시스코, 바이젠셀 막 이렇게 올라오네요.
직전 저점 나온 플러스한데요. 십일월 첫날 고가가 십구만 육천 원의 직전 저점으로 돌파하고 있고요.
자, 일단 오늘 위드 코로나가 오늘 대장이고 양대 지수는 마이너스권이니까 천천히 보도록 합니다.
현대가 전망입니다. 여기에 육십 대 반등에 이천오백 원, 삼성바이오로직스 삼 퍼센트 정도 밀려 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정리해서 문자 드리도록 할게요.
음.